안녕하세요. 먹을 때 가장 예쁜 Soyoubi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또 외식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중경식객 홍대점의 훠궈 무한리필집에 왔는데요. 여기 이 훠궈 무한리필집이 그렇게 사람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해서 저도 멀리 인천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일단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 여기 훠궈집이 꿔바로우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요. 일단 먼저 가서 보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 자, 여러분, 이렇게 중경식객 홍대점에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주문을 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또 훠궈 무한리필이잖아요. 인당 19,800원이고 여기 꿔바로우가 유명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가격이 전국 최저가 4,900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살면서 꿔바로우가 4,900원인 건 또 처음 들어보거든요. 근데 4,900원 하면 몇 개 안 나올 것 같긴 해서 일단 제가 한 두 접시 정도 먼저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사장님, 탕은 홍탕 백탕으로 주시고요. 여기 꿔바로우가 한 접시에 4,900원 맞나요?
예, 예, 맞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면 저 두 접시 주시고, 해물 뭐가 들어가요?
네. 새우랑 쭈꾸미들.
새우랑 쭈꾸미요?
네네네.
그러면 해물도 두 접시 주세요.
네.
네. 자, 이제 그러면 주문을 해봤으니 이 무한리필에 들어갈 야채랑 고기를 한번 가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리필 오시면 이런 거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비싼 거. 와, 이게 고기도 다 무한이구나. 웬만하면은 사실 이런 무한리필집에 그래도 고기는 무한리필이 별로 없거든요. 샤브샤브 무한리필집 가도 고기는 따로 시켜 먹는데, 아, 여기 이렇게 먹는 방법이 다 적혀 있네요. 고 땅콩 소스를 한번 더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와! 밥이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음식을 푸짐하게 차려봤습니다. 일단 꿔바로우가 나왔는데 개수 한번 세볼게요. 와, 한 조각, 두 개, 세 개. 일단 크기가, 와, 크기가 진짜 너무 큰데요? 4개, 5개, 6개, 총 6개, 6개. 이게 4,900원이면 하나당 4, 6에 24, 5, 6에 36, 1, 2, 3.
하나당 거의 한 800원 정도 꼴인데 꿔바로우를 누가 이렇게 한 조각에 800원에 먹을 수 있어요. 가성비가 진짜 예술이네요. 와, 일단 이걸 또 나왔고, 그리고 맞다, 음료수 안 갖고 왔다. 자, 일단 먹어봅시다. 아, 여러분, 제가 아까 사장님한테 몰래 들은 소식이 있는데 지금 사장님이 요번에 6월달 이벤트로 이거 꿔바로우 한 접시랑 차파이를 한 테이블당 하나씩 무료로 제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거 사장님이 저한테만 말씀해 주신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말씀드린 거니까 기억해 놓으셨다가 여기 중경식객 홍대점 오시면 사장님께 당당히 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물론 6월달까지만이에요. 그럼 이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4,900원짜리 꿔바로우 진짜 처음 보는데 맛이 어떨지. 와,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안 치고 야, 웬만한 꿔바로우 제가 맛집 다 다녀봤는데 이 가격에 이 맛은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일단 이 꿔바로우 보시면 그냥 쫀득쫀득한 게 이 식감에서 치아에서 떨어지질 않아요. 너무 맛있는데요? 사장님, 죄송한데 꿔바로우 두 접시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조금 더.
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두 개만 더 해주세요. 아, 이거 4,900원 맞죠?
예, 예.
4,900원에 이런 꿔바로우를 먹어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는데?
啊，
자, 이제 넣어볼게요. 분무기는 여기다가 표고버섯 이렇게.
청경채랑 지금 반반씩 잘 넣어주고요. 이거 그릇이 넘치진 않겠죠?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게 쭈꾸미가 점점 이렇게 살이 차오르고 있거든요. 귀여워. 꿔바로우도. 면도 익었고. 와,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살짝 올려주듯이. 아, 이거 소스 맛있다. 약간 이 소스가 어떤 느낌이면 우리가 왜 회 먹을 때 막장 만들잖아요. 쌈장에다가 다진 마늘 넣고 참기름 넣고 그런 막장 레시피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서 꼭 먹어야 맛있는 그런 맛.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와, 근데 이거 소스 레시피 진짜 대박이다. 네, 지금 약간 먹으면서 생각난 건데 그 왜 고기 찍어 먹는 참소스 있잖아요, 피디님.
네.
그거 같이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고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약간 그런 간장 소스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번에는 백탕. 또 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백탕은 또 처음 먹어봐요. 백탕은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국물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와, 와, 그거 같다. 무슨 닭곰탕 국물 맛 같다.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약간 닭곰탕 맛이 나는데? 여기 안에 보면 여러분 아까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여기 토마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백탕 안에 토마토랑 오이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육수에다가 토마토랑 오이 넣는 건 처음 봤거든요. 오, 근데 육수가 끼깔나네요. 와, 백탕 너무 맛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마라를 좋아하긴 하는데 막 완전 진짜 완전 잘 드시는 것만큼 잘 먹지 못하거든요. 근데 백탕이 너무 너무 맛있는데? 생각보다 육수가? 마라 못 드시는 분들도 오셔서 드시기 너무 좋은 진짜 진한 육수 맛이에요. 우와. 아, 맞다. 아까 전에 볶음밥. 아, 사장님이 볶음밥을 하신 이유가 있었네. 와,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이 국물이랑.
소스.
응? 이거 뭐예요, 사장님?
내가 만드는 비법 소스.
사장님이 만드는 비법 소스요?
네.
이게 뭔데요? 아까 제가 고기 찍어 먹는 참소스 얘기했었는데 그런 거가 비슷한 거예요?
네.
<gasps> 제가 레시피 따서 알려드릴게요. 자, 사장님의 비법 소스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그 고기 찍어 먹는 참소스 같은데요? 사장님, 이거 레시피 뭐예요? 알려주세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저기 아까 그 샐러드 바에 레시피 거기다가 이거 추가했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오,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 빵도. 안에 이렇게 팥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이런 거 있잖아요. 빵에 고기 같은 거 넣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여러분. 빵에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막 소시지 같은 거 같이 얹어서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잘 먹었다. 디저트 먹으러 가볼까요? 이제 또 디저트를 아까 제가 안 보여드렸거든요. 자, 여러분, 여기가 디저트까지 또 사장님이 이렇게 챙겨주십니다. 아이스크림을 1인 1개씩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컵에다가 떠서 먹으면 되는데, 저는 바닐라, 초콜릿, 바닐라, 초콜릿, 바닐라, 초콜릿 고민될 땐 혼합 드시면 돼요. 혼합으로 먹을게요. 이렇게. 제가 또 패스트푸드 알바 경력 3년이거든요. 아이스크림 이렇게 쌓는 거예요, 여러분. 갑시다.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중경식객 홍대점에 여러분들과 함께 맛있는 훠궈를 먹어봤는데요. 정말 제가 단언컨대 여기만큼 꿔바로우가 저렴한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그냥 싼마이 이런 게 아니고 정말 너무 고퀄리티 꿔바로우가 단돈 4,900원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고요. 여기 이용 가격은 무한리필은 1인당 19,800원인데 평일 오후 3시까지 입장을 하시면 15,800원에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사장님이 이번에 6월 이벤트로 테이블당 꿔바로우랑 이 차파이 음료수를 한 개씩 서비스로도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홍대점 오셨을 때 꼭 서비스도 챙겨가시고 맛있는 훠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저희 사장님께 받은 비법 레시피 소스 있죠? 요거는 제가 댓글에다가 고정란에 남겨놓을 테니 여러분들도 꼭 영상 보시고 그렇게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